안녕하세요 여러분, 산남매 TV입니다. 오늘은 아빠랑 수박화채를 만들어요.
저랑
맛있겠다. 오늘 아빠가 지금 요거 칼질 해주면 저희 마음대로 일단은 칼질을 한번 해볼게요.
이거
내가 할게.
이렇게. 예.
예?
그치. 우와.
여기도 있잖아. 그렇게는
너무 컸는데?
오케이.
그러게 너무 큰 것 같아.
아빠 전화해줘야지.
그러게.
계란.
우와, 네모. 여러분 이거 보세요, 네모.
너무 커요. 적당하지.
적당?
이렇게.
이 정도는 들어갈 것 같은데. 엄마 작게? 너무 작지 않나? 세모. 우와. 아주 조그만 세모. 이거를 어떻게 잘라지? 하트 모양을 만들고 싶은데. 우와, 갑자기 세모.
으야.
이것을 일로 버려놓고 껍데기.
껍데기 걸어놓고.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잘라?
승규 잘라봐.
이야. 근데 됐나? 네.
좀 미나 먹을게. 좀 잘라.
오, 보지 마.
어머, 깜짝이야.
아빠 왜 안 줘?
거기다 넣어야지 이제. 응.
그냥 너 놔두마?
하나 더 줄까?
네.
네. 너무 쉬워요. 이렇게 너무 쉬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자,
이거 내가 자를래.
님 내가 자를 거예요.
여기다 이렇게 넣어야지.
아빠 넣어서.
응. 이거를 몇 번, 한 번.
한 번 더 해줘. 나 미나 먹게.
이렇게 두 번.
오케이.
와. 이렇게 하고 반을 잘랐다.
놔봐.
요거 그냥 넣고
됐어?
잘라.
다 했어요.
이 세개 빼 넣어야지.
초코야.
응, 됐어.
그냥 다 했어요.
야, 새끼.
여러분 이제 이거 사이다나 이거 통조림부터 넣어야 돼요.
누나 이거 아, 나 내가 할 수 있어 이거.
아빠 해줄게.
오케이.
이거 내가 할 거야.
아니야, 너 문 열어.
나 외울 수 있어.
문 열어. 일단 이거 통조림부터 넣고 시작합시다.
에?
아빠 나 넣어?
얼마나 볼까?
엄마 다 넣어?
응.
나
다 너무 많이 아니야?
해봐.
응.
이 정도? 아빠 이제 부어?
얼마 안 돼. 다 넣을까 그냥?
응.
이따가 어머니도 드시라고.
아빠, 엄마 넣어?
됐어, 에이, 됐어. 없어.
아, 엄마 넣어? 아, 아빠 넣어요?
아니야, 이.
아, 아버지, 아빠 넣을게. 아빠 넣어줘.
맞나?
이 정도?
됐어.
오케이. 우와.
여러분, 사이다, 사이다.
사이다.
응.
사이다.
자, 이제 네가 해봐 이제.
저요?
아빠, 나
그냥 화다닥 넣으면 돼.
맛있어.
그냥 많이 넣으면 돼. 그냥 많이 넣어도 돼, 이건. 4배 차이 돼, 4배, 4배.
눈 놓을 거 하얘지지.
아빠 됐어?
또
더 넣어. 좀만 더 넣자.
더 넣어?
조금 더 넣어.
아빠 맛있게 많이 넣어. 다르게.
됐어.
8mm 정도 넣어.
우와, 우와, 야. 거품 생겼어요, 여러분. 헐, 거의 반 정도도 안 됐는데 양이 많다.
맛있겠다, 야.
왜 거품이?
여러분, 수박화채 완성했어요. 우와.
아빠.
이거 사이다가 핑크색이에요.
먹어, 어디?
아, 좋겠다. 나도 먹고 싶다.
그냥 놔도 돼.
그냥 넣어, 그냥 넣어, 먹자.
시원하게.
나도 먹고 싶은데 한번 오빠 먹었는데.
수박 화채 다 만들었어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네.
수박.
시원하다.
네, 여러분도 만들어서 먹어봐요.
미나는?
이거 만들어주시고 시원한 여름방학 잘 보내세요. 안녕.
이렇게 넣어.
자, 우리 강아지다.